형님 오십니다.
감성형님 훈화 말씀.
다들 앉아. 흑곰 너 어깨 위에 허연 게 보여. 그 가슴에 묻어있는 붉은 자국, 그 뭐야? 오. <laughs> 놀래기는. 밥풀을 왜 어깨에 묻히고 그래? 아침에 김치찌개랑 밥 먹었어? <laughs> 가슴팍에 아주 김치국물 제대로 자국 있구만. <laughs> 재밌어. <laughs> 응? 내 뒤에 뭐가 있다고? <laughs> 왜들 그래? 자식들 따라하기는. 뭐? 진짜? 뭐가 있는데? 빨리 얘기해. 빨리. 안 그래도 등골이 싸단 말이야. 등 뒤에서 서늘한 기운이 막 느껴져. 빨리 말해. 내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부인님 다음으로 귀신이 뭔데? 아, 에어컨. <laughs> 그래서 등골이 서늘했구만. 백주 대낮에 귀신이 웬 말이야. 나도 참 못 볼 꼴을 보였어. <laughs> 이런 건 빨리빨리 잊어버려. 알았지? 자, 이제 우리 사업 얘기를 좀 해보자. 이제 곧 휴가철인데 뭐가 가장 잘 나갈까? 맞아, 삼겹살. 요즘 삼겹살 시세가 어때? 작년 이맘때 100g에 1,900원대였는데. 뭐? 지금은 2,200원대. 작년에도 금겹살이라고 그랬는데 올해 더 비싸면 어쩌자는 거야? 뭐라? 아, 설사병에 걸린 돼지들이 많아서 공급 물량이 줄었어. <laughs> 나도 그 병 걸려봐서 알아. 화장실 앞을 못 떠나. 얼마나 기운이 쪽쪽 빨린다고. 우리 돼지들 얼마나 힘들었을까. 건강해야 하는데 자꾸 잡아먹어서 미안해. 나 정말 나쁜 형인가 봐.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이중적일까? <laughs> 응? 나보다 더 이중적인 사람들이 많아. 누가? 그래, 이번에 청주를 비롯해서 충북 지역에 물난리가 났지. 농촌이 아예 쑥대밭이 됐다면서. 피땀 흘려 일군 논밭이 폐허가 됐는데 농촌에 젊은이가 없어서 복구할 엄두도 못 내고 나이 많은 농민들이 그냥 망연자실만 하고 있고. <laughs> 나 또 울어도 돼?
응? 아직 울지 마? 왜? 응? 뭐 그 이중적인 사람들 뭐. 그러니까 그게 누구야? 응? 충청도 도의원들. 그 사람들이 왜? 아, 어제 유럽으로 해외 연수를 갔어. 정말. 아니, 그 전날은 수해 입은 충청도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해달라고 하지 않았나? 혹시 지금이 아니면 안 될 이유가 있어? 아, 몇 달 전에 예약한 거라서. 그래, 프랑스와 이탈리아의 문화, 관광, 예술, 건축 등의 우수 사례를 보러. 아주 중요한 일이구만. 중요한 일을 하러 갔으니까 현지에서의 마음도 불편하지 않겠어. 괜히 돌아다니면서 이러다 우리 욕먹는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은 않겠지? 당당하게 갔을 테니까. 근데 그게 수해 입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구만. 안 되겠다. 잘 들어. 형님 훈화 말씀하신다. 우리 의원님들 이태리도 가신다고 하니까 들어오실 때 혹시 이태리 타월 사오셨나 물어봐. 요새 이중성의 때를 벗기는 사업 좀 하려고 하는데 잠깐 빌려달라고 하고 사업 시연도 좀 그 자리에서 바로 해드려. 아주 그냥 아기 살결이 나오게 빡빡 잘 밀어드려. 피 나올 수도 있는데 마음 약해지지 마라. 아기 살결은 그렇게 쉽게 얻어지는 게 아니니까. 자, 행동 개시.